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자, 오늘 할 얘기는요, 이영애 배우가 십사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바로 나를 찾아줘 라는 작품이죠. 이 나를 찾아줘 라는 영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왔네요. 저는 시사회를 통해서 봤고요. 시사회와 간담회를 통해서 영화도 보고 그 다음에 직접 배우분들도 눈앞에서 봤는데요. 보면서 들었던 생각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영화에 대한 얘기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나를 찾아줘를 보면서 느꼈던 거는 되게 좋은 영화라는 거였어요. 너무 괜찮은 영화라서, 그리고 너무 괜찮은 스릴러고 그 안에 담겨있는 메시지나 이런 것들이 좋은 점이 더 많이 보였습니다. 저는 영화를 보면서 아쉬운 점들을 많이 찾아내고, 저는 이제 영화를 비판함으로써 칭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비판점들도 많이 찾았죠. 뭐 영화의 안 좋은 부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좋은 면들이 정말로 많이 보이는 그런 영화예요. 그리고 김승우 감독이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신인 감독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시나리오 각본을 쓰셨다고 해요. 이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것은 첫 번째가 이영애라는 배우예요. 저는 사실 이영애라는 배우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고 또 이렇게 칭찬을 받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영애는 박찬욱 감독의 친절한 금자씨에 나왔죠. 그 다음에 이영애가 나온 영화들을 보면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 선물, 그리고 봄날은 간다, 어느 하나 굵직하지 않은 작품이 없을 정도예요. 십사 년 만에 복귀작으로 선택한 것이 신인 감독의 작품이었다 라는 거. 이 정도로 무게감 있고 어려운 이야기를 선택했다는 거. 그리고 친절한 금자씨에서 보여줬던 모습과 자칫 겹칠 수도 있는 그런 캐릭터를 연기했다는 거. 이런 부분에서 이영애라는 배우가 크게 칭찬을 받는 거라고 생각해요. 또 이 영화를 보면서 느낀 것은 역시 영화가 굉장히 잘 만들어진 영화라는 거예요. 사실 이 영화를 제작한 이 제작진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촬영, 미술, 의상, 분장, 음악에 이르기까지 거의 우리나라의 국가대표들이 모여있다라고 보-, 봐도 될 정도예요. 정말 대단한 우리나라 최고의 분들만 모여서 만든 그런 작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영화가 너무나 이 퀄리티가 매우 높습니다. 신인 감독의 작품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예요. 이게 신인이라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잘 만들어진 작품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되게 다 까는 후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제가 하고 있는 리뷰에서는 이제 균형적인 시각에서 말씀을 많이 드리고 또 이제 비판할 부분들을 가차없이 얘기하기 때문에 자칫 제가 이 영화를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영화 괜찮아요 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꼭 하고 싶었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가 너무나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김승우 감독이 악을 드러내는 방식, 저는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 이 영화에서 표현한 악이야말로 어떤 악의 본질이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거든요. 사실 한국 영화에서 아주 많은 작품들이 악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너무 단순하거나 입체적이지 않은, 혹은 역할로서만 존재하는 그런 악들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작품에서는 정말로 현실적인 악이 등장합니다. 이 감독이 바라보고 있는 악은 어떤 정말 악당, 빌런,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 현실에 있는 사람들, 우리 현실 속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가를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 보기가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 영화의 내용은 이제 시놉시스, 그 다음에 예고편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실종된 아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실종된 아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영화가 무겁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가 지금 아직 개봉하기 전이거든요. 예매율이 굉장히 안 좋은 거를 보고 좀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좀 무거운 영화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용 자체도 굉장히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거죠. 근데 무거운 내용이고 불편한 부분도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래도 저는 올해 나온 스릴러 영화들 중에서 굉장히 괜찮은 수준이다 라고 꼭 말을 하고 싶어요. 신인 감독이 이 정도의 작품을 만들었다는 거, 이영애와 함께 하면서 이런 모습을 드러냈다는 거 정말 대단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영애 씨의 연기에 대해서는 사실 처음에는 좀 어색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다 보니까 아, 정말 이게 이영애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정말 핏기 없는 얼굴, 화장기 없는 얼굴로 너무나도 지쳐있는 자신의 아이를 찾기 위해서 몸과 마음이 다 지쳐버린, 그러면서도 삶을 지탱해 나가야만 하는 그러한 캐릭터의 면을 정말 잘 그렸어요. 그리고 감독 역시 이게 스릴러 영화라고 해서 어떤 이 사건의 중심 내용에만 모든 캐릭터를 집중시킨 게 아니라 이 캐릭터들이 각자의 삶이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을 잘 드러내고 있어요. 그런 부분이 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화에 나오는 악인들이 모두가 현실적인 선택을 하고 있다는 거, 저는 그런 부분들이 이 영화의 아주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무거운 영화일 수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잘 봤네요. 다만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그 아쉬운 부분들은 리뷰에서, 그리고 스토리와 관련된 것은 리뷰에서 철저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랜만에 본 괜찮은 한국 스릴러 영화였다. 그 다음에 김승호 감독이라는 신인 감독에 대해서 좀 더 기대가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다. 다시 만난 이영애는 너무 반가웠습니다. 이영애 배우를 실제로 눈앞에서 봤는데 어, 역시 너무나 아름다운 분이시고 어, 숨이 턱 막힐 정도로 아주 뛰어난 미모의 분이셨어요. 정말 너무나도 열심히 이렇게 활동을 하시고 홍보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어, 자기 작품에 대한 애정이 뛰어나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유재명 배우는 저는 진짜 유재명 배우의 어떤 팬이 안 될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사실 최근에 윤희에게라는 작품에서 나왔던 그런 평범한 아버지 역할에서의 모습도 너무 좋았고, 사-, 저는 사실 또 영주에서 보여줬던 그런 아버지 역할, 그런 어떤 소소한 그런 어떤 소시민 아버지 역할을 너무나 잘하는 사람이면서, 사실은 비스트 같은 영화에서 사실 뭐 비스트가 좋은 영화는 아니었지만 그런 경찰 역할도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 나를 찾아줘에서는 정말 유재명이라는 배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작품이 잘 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정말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역할이고 또 매우 중요한 역할이면서 굉장히 중요한 대사들을 유재명이 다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유재명이 맡았던 역할이 정말 어려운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배우 유재명이 어떤 배우인가를 보여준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진짜 이영애와 유재명을 보는 것만으로도 좋았던 그런 영화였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나를 찾아줘 라는 영화 보고 왔고요. 네, 여러분들께도 추천할 만한, 그리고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하는 작품이었습니다. 다만 이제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아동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아동 문제가 좀, 어, 거북한 분들에게는 조금 힘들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걸 제가 숨길 수가 없더라고요. 자, 어, 십사 년 만에 돌아온 이영애의 작품 나를 찾아줘 다 까는 후기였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